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이 년 오월 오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존귀한 주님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스콘 앱 개발을 위한 사십 일 기도의 십일 일째입니다. 생각하면 절망이 되고 기도하면 소망이 생기는 일이 반복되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어제는 정식으로 사업자가 나와서 본격적인 앱 개발이 진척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하고 늘 수고하신 땡스기브 송수민 대표와 바트프라임 정영호 대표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린이날인 오늘 목회사관학교가 휴강이라 사모님 뇌출혈로 고생하시는 예수사랑교회 목사님과 만남을 가집니다. 작은 교회 비빌 언덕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정신이 신문지 한 장의 정신으로 함께할 수 있는 가장 필요한 부분을 알아서 작지만 소중한 동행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 후원자와 작은 교회들이 자신의 어려움에도 사랑을 나누어 모금해 주시고 계심에 큰 감동입니다. 다 모아서 다음 주 월요일 전달할 예정입니다. 주님 속히 치료가 일어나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사랑교회가 진정 근본 예수사랑을 경험하고 더 담대히 예수사랑 전하는 교회로 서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오늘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앞장에서 멸망하는 앗수르를 기록했다면 본문에는 보라는 단어로 시작하며 공의로 통치하시는 왕과 정의로 다스릴 방백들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이사야에 나오는 서른네 번째 예언의 말씀의 자리입니다. 궁극적으로 메시아, 오실 메시아를 예언한 말씀이지만 모형으로서 이사야 시대에 등장하는 히스기야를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 왕의 역할이지요. 이 절에 보니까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여기 네 가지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풍, 즉 거센 바람을 막아주는 피난처고, 폭우, 즉 폭풍우를 피할 은신처가 되며, 바짝 마른 땅을 적셔주는 시원한 냇물이 되고, 사막의 그늘을 만들어 쉼을 주는 큰 바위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통치자가 생기자 외면하던 사람들이 다시 보게 되고 듣지 않던 사람들이 귀를 기울여 듣게 되는 놀라운 회복이 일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더 나아가 세상이 소통하는 곳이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거짓이 자리를 잡지 못하고 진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사기와 거짓말로 가난한 이들을 착취하고 짓밟힌 가난한 이들의 호소를 외면했던 세상과는 확연히 달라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유명한 말씀이 아, 마지막 부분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칠 절 팔 절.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누가 존귀한 자고 누가 악한 자입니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그가 세우는 계획을 보면 안다 말씀하십니다. 악한 자는 악한 계획을 세우고 거짓말로 진실을 외면하지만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고 항상 존귀한 일에 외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는 정보의 홍수로 아름다운 말과 생각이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결코 아름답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말과 생각일 뿐 그들이 계획하는 일은 결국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인간의 한계인 거죠. 오늘 주님은 물으십니다. 너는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어느 곳에 서 있느냐고 말입니다. 말과 생각만 있고 정작 서 있는 곳은 다른 그런 사람은 아니냐고 묻고 있습니다. 인간이라는 존재는 누구도 완전하지 못합니다. 오늘 이 질문이 내게 큰 찔림과 울림을 줍니다. 진정 우리의 구원자이신 주님이 계획하시고 서 계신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의 은신처, 물이 없는 바짝 마른 땅의 냇물, 사막의 그늘을 드리워주는 큰 바위가 되고 있느냐고 물으십니다. 세상을 사노라면 광풍이 있고 폭우가 있으며 물이 말라버리고 태양빛이 너무 뜨거워 그늘이 필요한 순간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세상의 한계는 이런 거지요. 그런데 우리의 구원자이신 주님은 막연한 구원자가 아니라 이렇게 구체적이고 세밀한 대안을 가지시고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시는 분이심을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라마나잇을 통해 주님은 바로 이런 역할을 하고 싶으셔서 우리를 세우셨음을 느낍니다. 우리가 지난 십이 년 왜 이 길을 걸어왔는가? 바로 주님이 안타까워하시는 세상의 희망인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 아닌가? 오늘 사모님의 뇌출혈로 광풍을 만나고 뜨거운 햇빛으로 바짝 말라버린 마른 땅처럼 변해버리고 쉴 수 있는 그늘이 필요한 한 교회를 만나는 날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자리를 분명하게 확인해 주십니다. 우리는 주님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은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처럼 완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주님의 나라를 이루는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지금 추진하는 앱개발이나 젊은 세대 사역자를 세우는 일, 진짜 목사를 세우는 일 모두 이 정신을 가지고 존귀한 일에 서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일도 사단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거리로 바꿔버리려고 우는 사자처럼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때 주님은 내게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존귀한 자로 존귀한 일을 계획하며 존귀한 일에 서 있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시작된 일이 인간의 수단으로 바뀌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얄팍하게 우리를 드러내려는 수단으로 소중한 하나님의 목적을 바꾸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꿈이 온전한 목적이 되고 우리는 그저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통로가 채워진 이유는 목적지에 그것을 전달하기 위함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목적지가 아닌 통로로 목적지를 만들려고 오늘도 난리를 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나를 아시고 이 말씀을 통해 내게 분별케 하시는 주님이 계셔서 나는 행복합니다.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이 말씀을 오늘도 표대로 삼아 존귀하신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날 주신 말씀 따라 존귀하신 주님의 제자로 존귀한 주님의 꿈을 계획하고 그 존귀한 일에 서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어떤 사단의 교묘한 유혹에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통로만 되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이 세상이라는 삶을 살면서 우리는 누구나 다 쉼이 필요하고 안식이 필요하고 보호가 필요하고 또 따뜻한 사랑이 필요할 때가 존재합니다. 그게 우리 인생의 유약함입니다. 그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래서 정말로 그 역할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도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완전한 안식처가 되시지만 오늘 이 땅의 삶 속에 우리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완전한 안식처를 구현하기를 소망하고 계십니다. 이 하루 우리의 삶 속에 정말 어린이 날인데 연약한 이들을 돌아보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주님의 통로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목적이 인간의 목적으로 바뀌지 않는 악한 자로 가지 않고 오늘도 존귀한 자로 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